상록수박입니다. 여기는 본오동. 아, 해가 넘어갔네. 해가, 해가 넘어가 버렸네요. 항상 오던 데인데 저녁에 잠깐 나왔는데, 야, 저기 지금 이제 넘어가고 있네요. 아, 보이시나?
불
아, 아깝다.
내 마음
해 넘어가가지고 아깝네요. 여기 맨날 산책 다니던 길인데
조금씩 비가 내리네.
기차 들어오네. 기차 한번 띄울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나 바쁘네. 아, 해랑 기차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상록수역이에요. 상록수역이고, 여기는, 아, 해 넘어갔네. 아쉽네요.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이제 넘어가고 잠깐 나왔는데, 집에서 나와가지고 잠깐 걸어가, 해 넘어가는 거.